수니랑 놀자.
안녕하세요. 저는 진이에요.
진이 안녕.
냠냠쩝쩝 냠냠쩝쩝.
어? 진이 뭐 먹는 거야?
나 사과 먹고 있어.
사과를 왜 먹어?
<laughs> 맛있겠지?
응, 수니는 머리에 오렌지 머리띠 꼈어.
오, 그것도 맛있겠다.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진이야? <laughs> 진이야, 오늘 올라볼 타워는 바로 과일 타워.
냠냠쩝쩝쩝쩝. 과일 타워.
우리 과일을 맞추면서 타워 올라가 보자.
응?
어?
순이야, 근데 이 친구는 왜 옷을 벗고 있지?
어? 이 친구는 왜 벗고 있는 거지? 부끄러워.
<laughs> 부끄럽게 옷을 벗고 있다.
<laughs> 진이는 맨날 벗고 있는데?
어? 나는 원래 옷이 없었어.
<laughs> 그럼 빨리 올라가 보자.
<laughs> 알겠어.
오!
여기 바닥에 친구들 몸이 엄청 많아.
그러게 시체들이 엄청 많다.
그치?
응.
<laughs> 가보자.
어? 무슨 과일인지 맞춰봐요. 정답은 마지막에.
이거는 수박 바로 맞췄다.
나도 수박 같아.
<laughs> 이거는 완전 수박이야, 그치?
그러게, 이거 수박바 같아.
그치?
응, 맛있겠다. 냐냐냐냐.
이거는 약간 체리같이 생겼고.
어? 나는 이거 약간 사과같이 생긴 것 같은데?
그거는 위에 꼭대기에 있는 건 뭐야?
꼭대기 있는 거?
사과 꼭대기.
아, 이거 사과 풀떼기.
<laughs> 어, 이 친구 계속 따라와.
<laughs> 어, 진이 친구라서 그래. 옷 벗은 친구들.
우리는 알몸 친구들.
<laughs>
호짜 호짜. 이거는 수박 맞겠지? 어? 떨어졌다.
순이 미끄러졌어.
<laughs> 먼저 도망가야지.
도망가서 정답을 알려줘.
알겠어. 어? 여기 안 올라갔죠?
안 올라가지는 데가 어딨어?
이렇게 왔다.
진이가 못하는 거지.
여기 수박이 있구나.
오, 친구들 진짜 많이 떨어지네.
길이 없는데?
길이 없다고?
어?
어?
오, 우와, 이게 뭐야?
진이 왜? 왜, 뭐야, 뭐야?
<laughs> 한번 와봐.
응?
여기, 여기.
진이 어딨어? 어, 나 간다.
여기.
아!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진이 나 두 번이나 떨어졌어.
<laughs> 어디 한번 와보시지. 큐큐큐큐.
뭐야, 진이 순이 놀리는 거야?
아니, 여기 적혀있는 거 그냥 읽었어.
아, 진짜?
<laughs> 어디 한번 와보시지.
<laughs>
큐큐큐큐.
뭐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길이 안 보이지?
응.
여기 가운데로 오면 돼.
가운데? 어, 나 올라왔는데?
<laughs> 빨리 하세요.
와, 진짜 이거 재밌어. 네?
슉슉슉슉슉. 달달달달달달달.
달달달달달달, 순이가 갑니다. 슉. 에?
사과 맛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응.
순이 계속 먹고 있어? <laughs>
쩝쩝쩝쩝쩝쩝쩝. 어? 이거 뭐야?
왜?
우와!
어! 진이 뭐해?
어, 떨어질 뻔했잖아.
<laughs> 진이 사과 먹느라고 정신 팔려서 그래.
<laughs> 호랄랄랄랄랄랄.
롤롤롤 이거 없어지는 거야.
오, 없어진다.
어머, 무서워.
수니 나 공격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빨리 와야지. <laughs> 계속 가보자.
알겠어.
수박, 수박, 수박.
박수, 박수, 박수.
<laughs> 수박 화채.
수박 화채.
응? 여기도 이상한 게 있어.
뭐? 어? 라라 루루?
룰루랄라. 룰루랄라야, 룰루랄라.
아, 룰루랄라야.
<laughs> 이거 밟고 가면 되겠지?
<laughs> 그렇겠지? 룰루랄라.
정답은 사과!
사과, 우리 수박이라고 했잖아.
수박인 줄 알았어!
진이 틀렸다.
<laughs> 아까 저기 초록색은 이 초록색 사과인가 봐.
<laughs> 아, 청사과였나 보다, 그치?
그치?
그럼 가보자.
응?
그 다음 과일은 뭘까요?
첫 번째부터 틀렸네.
그러게. <laughs> 어?
이거는 레몬!
어? 레몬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이거 하얀색은 뭐지?
레몬씨?
응? 맞아! 레몬씨는 하얀색이야.
그치?
응.
뭔가 이거 몸이 시큼시큼한 것 같아.
나 침 나온다.
침 나온다, 나도. <laughs> 레몬 생각만 해도 침 나와.
쪼쪼쪼쪼쪼쪼. <laughs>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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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그쵸, 그쵸, 그쵸.
친구가 점프맵을 잘 만들어놨네. 믿습니까?
뭘요?
여기 적혀있어.
<laughs> 어, 뭐야?
믿습니다!
어? 미칩니다!
<laughs> 역시 믿기 잘했구만.
<laughs> 요즘은 투명이 별로 안 무서워, 그치?
또 틀렸다.
어? 진이야, 바나나야!
바나나 바나나.
우리 또 틀렸어!
<laughs> 우리 다 틀리고 있어.
<laughs> 진이야, 우리 자꾸 틀려! <laughs> 뭐?
이건 알겠다. 이거는 수니 머리 위에 있는 거.
어? 귤인가?
귤 아니면 오렌지.
오! 오! 진이야, 뒤에는 엄청 아픈 곳인가 봐.
많이 아프다고?
응?
얼마나 아프길래? 오!
오!
오! 엄청 많이 까져!
오! 엄청 까진다!
오, 조심해!
<laughs> 오!
오! 오!
오!
엄청 많이 까졌어!
무서워!
오!
노란색이야!
<laughs> 한 칸밖에 안 남았어!
<laughs> 큰일 났어!
친구들 다 당하고 있다.
친구들 여기서 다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 비 엄청 많이 달아.
친구들 왜 저렇게 잘 가?
와! 이럴 수가! <laughs>
<laughs> 가래떡이 분산됐다! <laughs>
여기 그래도 저장이 있어서 금방 갈 수 있어.
아, 저거 체크포인트였구나.
저장이지.
와, 진이 빨리 오세요.
이거 무적일 때 빨리 가야지. 후짜짜 후짜짜.
아, 무서워. 피 없어.
<laughs> 오!
<laughs> 어, 피 다쳤어?
비가 다 찼다. 응.
어, 순이도.
사과 냠냠냠.
와, 여기에 피 채우는 게 있었네.
나는 사과 먹고 다 채웠는데.
사과 먹고?
순이는 오렌지 먹고 채운 거 아니야?
<laughs> 순이 머리에 있는 거 못 먹었어.
순이 귀 뜯어 먹어야 돼.
<laughs> 진이야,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그치?
응, 색깔이 엄청 예뻐.
엄청 거울같이 생겼네.
응, 여기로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오, 네, 네. 왔다! 미끄러집니다.
미끄러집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순이 어딨지? 아, 저기 있구나.
여기.
<laughs> 가자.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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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져.
미끄러져?
근데 많이 안 미끄러운데?
옆으로 한번 해봐. 와! <laughs>
<laughs> 어?
오렌지 아니고 귤.
귤 맞았다!
우리는 둘 다 맞았으니까 맞춘 거야.
그러니까 말이야.
<laughs>
<laughs> 둘 중에 하나 맞으면 돼.
어? 여기 모르겠다. 간다! 우와! <laughs> 나 여기서 죽고 다시 갈게.
<laughs> 여기 친구가 가르쳐줬는데.
<laughs> 어, 간다!
진이야, 이쪽으로 가자.
저장이 있어서 금방 오지요.
이거는 그냥 봐도 포도 같아.
응, 그러네.
보라 색깔은 포도밖에 없지 않아?
보라색은 뭐가 가지!
가지 아니고 과일이라고, 과일. <laughs> 이거는 포도 껍질이고 이건 포도 알맹이 같은데?
가지는 과일 아니야? 오, 순이 똑똑하다.
<laughs>
맞아, 포도와는 그렇게 밝은 색이지.
맞아, 먹는 거는 색깔이 저렇게 청록색이야.
어, 이거 없어진다. 친구가 없앴다.
보자고 보자고.
<laughs> 친구가 없앴어.
<laughs> 친구가 없었어?
응.
신이야, 신이랑 같이 가자. 좀만 기다려봐.
나 없앴어?
이게 뭐야? 어! 안돼! 안돼! 이럴 수가!
<laughs> 미안하다, 순이야.
나쁜 진이, 나 떨어졌잖아.
미안합니다.
<laughs> 진이야, 나 다시 간다.
<laughs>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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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간다!
안돼!
<laughs> 어디로 가실 건가요?
<laughs> 어?
길은 세 가지 있습니다.
길이 세 가지라고?
그렇다면 가운데 있겠지?
가운데 있겠지!
오, 맞췄어!
오! 가자 가자!
<laughs> 나 똑똑하지?
진이야, 가자 가자! 응, 제일 똑똑해!
세 가지니까 가운데도 있겠죠?
<laughs> 어?
자, 자.
역시 포도!
정답은 포도, Grape.
Grape! <laughs>
순이 그레이트 잘했어요.
와, 진이 영어 잘하네!
나 미국에 살다 왔잖아.
거짓말하지 마!
나 미국 가래떡이야.
<laughs> 이거 문제 틀리면 바로 죽는데.
응, 알겠어.
제작자는 몇 살일까?
13살.
내 생각도 그래.
<laughs> 역시 맞췄군.
제작자는 왜 과일 타워를 만들었을까?
타워들이 마음에 안 들어서.
오, 진짜 어떻게 알았어?
오! 똑똑하지?
응.
제작자는 복숭아를 좋아한다.
난 이거!
으악!
와! <laughs> 내가 이겼다!
<laughs> 나 틀렸어.
<laughs> 진이야, 제작자는 게임을 당연히 좋아하겠지?
여기 친구가 춤추고 있잖아.
친구 감사합니다.
<laughs> 훌륭해요.
<laughs> 훌륭해요. 다시 올라가 봅시다.
다시 가보자.
그럼 이거는 무슨 과일이지?
어? 시작했구나.
응.
이거는 자몽.
자몽?
응.
오!
산딸기 자몽.
산딸기? 어? 복숭아! 방금 복숭아라고 안 했어?
어, 맞아. 복숭아다.
맞지? 방금 전에 문제에 복숭아 있었잖아.
순이 똑똑한데?
진이가 바보인 거야.
<laughs> 이거 복숭아 같아.
<laughs> 어? 간다 간다.
멀다. 엄청 멀어.
멀다 멀다 멀다.
엄청 멀어.
별로 안 먼데 진이야?
멀었는데 이상하네.
<laughs>
그자. 왔다.
갔어?
Peach.
피치 복숭아.
Peach Peach Blast.
피치 피치
배스킨라빈스 31에서 파는 음료수.
응야자.
<laughs> 가보자.
<laughs> 응?
헛자, 헛자.
어? 이건 너무 쉬운데?
이거 뭔데?
이거 맞아.
아보카도. 오, 맞췄어?
몰라, 나도 그런 것 같은데.
어? 이거 내 입에 있는 거랑 비슷해.
<laughs> 어, 그러네.
사과 아니야. 오! 오!
와, 피카츄다, 피카츄다.
피카츄! <laughs>
근데 원래 아보카도에 엄청 큰 씨앗이 있잖아.
아보카도 씨는 왕크지.
그래서 저거 씨앗 같은데?
아, 그렇구나. 우와!
뭐야 그게? 오!
이게 뭐야! 나 1층 왔어.
진이 어디 갔어?
제가 조심하라고 했죠. 재설정 해봐요.
와! <laughs> 어, 진짜?
여기 적혀있어. 다시 재설정.
어, 진이 왔다!
나왔지?
와, 제작자님이 엄청 친절하네.
<laughs> 제가 하다 보니까 떨어질 수 있더라고요. 조심해야 돼요.
진이 어떻게 갔어?
요거 갈색깔 밟으면 안 되나 봐.
아, 진짜?
오, 봤지?
어. 으아! 됐다!
<laughs> 조심해.
<laughs> 어?
1층 간다.
1층은 가기 싫어요.
역시 타운에 이렇게 저장하는 곳을 만들어줘야 돼.
그러니까 말이야.
<laughs>
<laughs> 도착했다.
정답은 아보카도.
아보카도. 어? 진이 이것도 엄청 쉬워. 어, 피카츄다, 피카츄다. 조심해.
여기 가운데로 가자.
진이가 먹게.
이거는 아까 바나나. 어, 알겠다.
뭐?
파인애플.
정답입니다.
<laughs> 파인애플 통조림 맛있어요.
파인애플 맞는 것 같지?
응.
수니 생각도 그래.
파인애플은 필리핀에 많아요.
필리핀에 많아요?
미국에는 많이 없어요.
진이 미국 말고 필리핀에서 온 거 아니야?
나 미국 사람이야.
아, 미국 사람이에요.
미국 가래떡이라고?
<laughs> 오!
우, 우죠.
오!
Wow.
오!
Oh my God.
오, 예!
Oh my God. <laughs> 영어 잘하지?
<laughs> 진이 영어 잘하네. 응.
<laughs> 정답은 파인애플.
파인애플.
이건 뭐지?
이거는 자두?
자두. 응.
오, 아니면 체리.
체리.
체리, 자두.
둘 중에 하나다, 그치?
그럴 것 같아.
아니면 딸기 우유.
어? 근데 이거 연두색이 어디 들어있지? 그럼 체리, 자두, 딸기, 딸기.
어, 연두색. 딸기, 딸기.
어, 딸기인 것 같아.
그치?
응.
한번 올라가 보자.
어. 가보자, 가보자.
여기는 자두, 딸기 모르겠어?
<laughs> 진이 선택지를 그렇게 많이 만들면 어떡해.
헷갈려서 그래. 그러면 딸기 하나.
딸기 하자, 딸기.
응?
오케이, 가보자.
이거 고르는 거네.
고르는 거야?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내가 다 맞출게.
응? 이렇게!
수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안녕히 가세요.
<laughs> 진이 아파!
<laughs> 수니 다시 와. 미안해, 순이야.
<laughs>
마지막 다 왔으니까 <laughs> 순이가 못 깨줘야지.
알겠어.
순이야, 친구랑 같이 자라.
알겠어. 아까 이거, 아!
와, <laughs> 또 틀렸다!
죽었다! 이럴 수가! 올라가게 해주세요! 올라가게 해주세요!
내가 저기 친구 보고 정답 외워둘게.
진이야, 진이 너무 무서웠어!
안녕히 계세요.
재설정됩니다!
이쪽, 이쪽, 이쪽.
두루루루루루.
수니야, 여기 친구들이 정답을 모르나 봐.
응? 어, 진짜?
제작자가 좋아하는 색깔을 맞춰야 되는데. 오! 봤다!
봤어?
응.
진이야, 나 이걸 모르겠어!
수니야, 거기 웬, 오, 오, 웬, 오.
웬, 오, 오, 웬, 오, 와!
정답!
<laughs> 어?
친구들 같이 왔네. 여기는 민트지롱.
오, 민트색을 좋아하는구나.
<laughs> 민트색 과일은 없는데, 그치? 오, 기름순이다! 지금 빨리 와요! 지금 빨리 와요!
<laughs> 진이야, 어디가?
미안해요!
같이 가자.
<laughs>
<laughs> 나 또 넘어뜨리면 안 돼?
알겠죠?
순이가 올라갑니다. 우와, 다 왔다.
한 두 개 정도는 없애도 되겠지?
어, 안 돼, 안 돼!
오, 친구도 있다! <laughs>
<laughs> 정답은 딸기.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간다.
간다! 와!
우와!
과일 타워를 깼다. 수니야, 여기 봐. 멋진 아저씨 있어.
우와, 엄청 멋지게 생겼네.
사과를 내놔라. 싫어요, 제 거예요. <laughs>
<laughs> 진이야, 오늘 과일 타워도 진짜 재밌었다, 그치?
완전 재밌었죠?
우리 그래도 꽤 많이 맞춘 것 같다.
반 넘게 맞춘 것 같은데.
잘했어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
맛있어요. 안녕, 안녕, 안녕.
과일 먹으러 가자.
과일 먹자. <laughs>